자, 이어서 진행해보도록 합시다. 여기는 중요한 아이템이 하나가 있어요. 레벨이 안 부족할 것 같은 얘를 보내줍시다. 백마랑 쟤는 키워줘야 되니까 라미아. <laughs> 뱀인데 이동력 좋냐 너는? 그냥, 그냥 그렇네. 네, 원거리 캐릭 맞고. 아, 인제 좀 동료 생겨가지고 편하게 할 수 있겠구만. <laughs> 이제는 신경도 안 쓴 그냥 능력치 오르든가 말든가 뭐 올랐겠지. <laughs> 뭐 안 오르면은 다음번에 잘 오르겠지. <laughs> 오, 스켈레톤 어떻게 공격하는 거야 이게. 아, 이게 왜 이렇게 빠른가 했더니 맞다. 속도 줄여야죠. 아, 맞아. 꼭 게임 시작할 때 까먹네요. 네, 그쵸. <laughs> 속도 줄여야지. 왜 이렇게 빨리 지나가나 했다. 연출이 어제보다 심히 빠른데 했는데 깜빡했네. 죄송합니다. <laughs> 아, 뭐야, 저 사이코 크라샤로 공격하잖아. <laughs> 사이코 크라샤. 어, 얘도 힐 되네. 어, 힐이겠죠 이거? 힐이겠지? <laughs> 얼음 쏘네. 쌩쌩봉, 쌩쌩봉 씨. 쌩쌩봉이 뭔데 대체. 음, 무녀라서 힐도 되나봐요. 그쵸? 좋은데 힐되고 공격되면은 그것만큼 좋은 게 없지. 뭐야, 얘는 왜 가서 외치냐? <clears throat> 음, 여기. 응? 왜 없지? <laughs> 여기 있다고 나와 있었는데? 어라? <laughs> 왜 없지? 여긴가? 아닌데? 근처에 가면 나올 텐데? <laughs> 이거 왜 없지? 어라? 뭔가 이상한데? 응? 그 근처에 가면 나올 텐데? 여긴가? 응? 네, 맞아요. 아, 여기네, 여기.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래가 아니고 옆에였구나. 네, 그렇죠. 근데 에스알피지에는 진짜 그래요. 에스알피지는 보통 소수로 다수를 죽여야 되기 때문에 그 전략이 맞아요. 그래서 제가 공격력을 좋아하는 겁니다. 그 전략으로 실행을 하는 게 편하기 때문에 압도적으로 편합니다. 그게 일단은 그 바, 방어력이 좋아봤자 어떤 탱킹 스킬이 없으면은 어차피 탱킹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보통 이제 탱킹이라는 개념을 잘 안 잡아놓고 길로 탱킹하는, 그러니까 유닛으로 길을 막아서 탱킹하는 방식을 대부분 고전 에스알피지에서는 썼었기 때문에 그게 편합니다. 전략이. 실제로 그게 맞아요. 네, 그쵸. 빨리 배제해버리는 게 전략이 편합니다. <laughs> 그냥 평범한 말이라면 말정고를 해먹어버릴 테다. 너 씨, 그 왕 협박죄로 모가지야 임마. <laughs> 그러면은 왕족 협박죄. 아, 그, 맞아. 그런 게 있었긴 했었죠. 그거 잔다르크에도 비슷하게 있어요. 잔다르크가 이제 한, 한 판에 한 번씩인가 아마 변신이 될 겁니다. 한 판에 딱 한 번만 변신이 되는데 대신에 저걸 죽이면은 그 능력치도 올라가고 변신하면은 저걸 죽이면은 그 보너스 턴 얻어가지고 진짜 중요한 상황에 딱 변신을 해라 이런 느낌을 주죠. 되게 재밌겠는데. 또 실제 역사, 역사를 오 크리 기반으로 한 듯 하면서도 또 꼬여나, 꼬아놔가지고 어 죽나? 어 살았어. 그래가지고 또 좀 더 재밌는 느낌도 있었어요. 이 십오는 죽이겠지? 얘 좀 공격 세졌네. 빵! 아! 망하지! <laughs> 아, 맹하지. 삼십일, 삼십일. 뻥. 빠빠빠빠빠빰. 아, 이번에도 안 좋게 올랐네. 괜찮? 괜찮아요. <laughs> 그거 스포일러 하면 안 돼요. <laughs> 그게 가장 중요한 얘기 중 하나인데. <clears throat> 저는 크로스 레이즈밖에 안 해봐가지고 어떻게 돌아가는지 정확히는 모르겠네. 보너스 턴이 있었던 걸로 기억은 하네요. 뭐야 이 해골은. 음, 왜 절로 오고 있어 저놈은. 음, 예, 맞아요. <laughs> 라미아 맞아요. 라미아. 신에게 저주를 받아 저런 모습이 되어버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정령의 구슬을 악용하려고 했다가 저렇게 됐다 그랬나? 어떻게 됐다 그랬지? 이거 그냥 얘가 죽일게요. 음. 얘 한 명 정도는 얘가 죽여도 되지.
저는 일단 크로스레이즈가 헤이세이 건담 쪽이라서 윙건담 말고는 제가 다 모르거든요. 그래가지고 흥미가 많이 안 생기더라고. 안타깝게도. 방어력 삼십 퍼센트라서 꽤 높구만. 아, 쌩쌩봉! 아씨, 칠밖에 안 달아? <laughs> 아니, 나의 쌩쌩봉을 버텨? 이 녀석. 그렇다면 말 말고 한 방 더. 빡! <laughs> 오케이. 오, 공격력은 잘 오르네 진짜. 공방 잘 오르네요. <laughs> 얘도 누구 동생 아니랄까봐 공방은 잘 오르네. 어, 괜찮은데? 쓸만한 동료야 이 정도면. 음, 음, 그래요? 저는 근데 스토리도 괜찮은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제가 잔다르크를 칭찬하는 것도 있는데. <laughs> 저거 사이코 크라샤 씨. <laughs> 저거 사이코 크라샤 하는 거 보니까 개웃기네. 이게 왜 이렇게 수상하게 사이코 크라샤를 좋아하지? <laughs> 난 저게 대체 어떻게 공격하는 건지 감도 안 잡히던데. 사이코 크라샤. <laughs> 사이코 크라샤. 그 사이코 크라샤가 뭐예요? 그 스트리트 파이터의 그 베가, 빈슨 뭐 걔가 이제 쓰는 기술 있잖아요. 이렇게 몸 돌아가면서 이렇게 날아가는 거 앞으로. 저게 대체 어떻게 공격하는지 진짜 저는 일도 모르겠는데 <laughs> 어떤 방식으로 공격하는 건지 일도 모르겠다. 그래요? 뭐 어쨌든 저는 스토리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laughs> 사이코 크라샤. <laughs> 베가를 왜 몰라? 지금 나왔잖아요. <laughs> 이름이 달라졌을 뿐이지 베가가 왜 몰라? 지금 나왔는데. <laughs> 있어요, 베가 지금. 디엘씨인가 뭘로 아무튼 나왔어. <laughs> 테리도 나왔는데. 테리 이전에 나왔을 거예요, 베가가. 그래가지고 왜 사이코 크라샤를 하고 자빠져 있냐고 씨. 그니까요, 베가인지 미스터 바이슨인지 아무튼 그딴 이름으로 나와가지고 알아서 뭐 여러분들이 즐긴 버전으로 <laughs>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요즘은 바이슨이란 이름으로 더 자주, 어 뭐야 씨, 완전 망했네 능력치. <laughs> 바이슨이란 이름으로 더 자주 나온다고 들었습니다. 쟤네는 또 왜 안 오지? 아 몰라, 얘가 잡, 다 잡으러 가자. 어차피 위로 올라가야 되나요? 아니네, 저 위로 안 올라가도 되네요. 저쪽은 좀 맡길게요, 다른 애한테.
<laughs> 맞아요. 헷갈리는 애들은 다 그러죠. <laughs> 맞아. 장군, 꼬챙이, 복서. 맞아. <laughs> 딱이네. <laughs> 세상에. 사이코 크라셔. 수상하게 일본 게임에 자주 등장하는 사이코 크라셔. 난 저게 어떻게 때리는 건지 감도 안 잡히는데. 자, 니 남친한테 가라 임마. <laughs> 남친 가서 좀 도와줘라. 빵. 말. 쌩쌩봉. 너무 강력하다 쌩쌩봉. 어? 못 가잖아. 뭐 그럴 수 있죠. 에? 에? <laughs> 수 뭐요? 에? <laughs> 갑자기 그게 왜 나와? <laughs> 뭔가 네 남친 따라가라 이러니까 미국 보내버리는 것 같아. <laughs> 대사가 좀 네 남친 따라 미국에나 가라는 소린가? 오, 내려 찍기 공격. <laughs> 또 사이코 크라시 하겠지. 사이코 크라샤. <laughs> 아, 이 녀석도 아주 건방져. 감히 사이코 크라샤를 해. 뚜두둥. 근데 왜 크라샤라고 하세요? <laughs> 모르겠어요. 일본 발음이 그래가지고. 그게 더 찰지잖아. 사이코 크러셔보다는 사이코 크라샤가 찰지잖아요. <laughs> 그래서. 예, 맞아요. 그냥 하는 것 같아요. 예. <laughs> 그냥 그래서 하고 있잖아요. 잡담을 좀 많이 해야 돼, 근데. 왜냐면은 게임이 설명할 게 없어요. 그냥 솔직히 말해서 진짜 설명할 건 그냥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게임이. 뭐, 뭘 설명하겠습니까? <laughs> 이걸. 그렇게 복잡한 것도 없고. <laughs> 브라가 뭐지?
<laughs> 알, 알고 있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사이코 크라샤라고 하는 거예요. <laughs> 크러셔보다는 그게 찰지잖아. 일본, 일본 발음이 크라샤니까. 빵. 예, 맞아요. 바사카라고 하죠. 그대로 <laughs> 번역해놓은 게임도 꽤 많죠. 옛날에 바사카 이렇게. 버서커 아니고 바사카. 아이고, 하하하하. 괜찮아. 쌩, 쌩쌩봉으로 먹자. 쌩쌩봉. 쌩쌩봉. 음, 얘 뭐 지력만 잘 오르면 되죠. 그레이스토사가 이름만 들어봤습니다. 그게 그 강철제국이 파쿠리한 <laughs> 게임 아닙니까? <laughs> 그래가지고 욕 뒤질라게 처먹었던 걸로 알아요. <laughs> 네, 강철제국이 파쿠리한 그 게임. 아, 그건 하이리워드였나요? 아, 죄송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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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같네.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아, 어, 그런 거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아, 헷갈렸네요. 아, 예, 예, 하이리워드. <laughs> 못하는 발음이 없나. 띵. 근데 요즘 일본인들은 다 영어 잘하더라고요. 제대로 된 발음을 배워서 그런가 요즘 일본인들은 대부분 다 잘하더라고요. 옛날에 영어, 오! 크리 미친 죽었어. 다행이야. 쟤는 죽어도 game over 안 되거든. <laughs> 어차피 쿠시나는 뒤에 있고. <laughs> 쟤는 죽어도 game over 안 되거든. 오우 씨, 깜짝이야. 크리 한번 터지면 개놀라네. 에라이 씨. <laughs> 고에이요? 코에이? <laughs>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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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또 힐을 못 해주네. <laughs> 나름 잘 베꼈다. 뿅. 이러면 일어나죠. 벌떡 일어난대 막 누워있다가. 오, 크리. 나도 크리다 이놈아. 마을인 줄 알았네. 뭐 있길래 뒤에. 산.
슈로대는 캐릭터 게임 맞지 않나요? <laughs> 애초에? 네, 맞는 것 같은데 이것도? 그 캐릭터 게임인데 그 저 뭐야 너무 캐릭터성만 부과하면은 나중에 재미가 없어져가지고 그래서 지금 사장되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디서 이상한 냄새가 나는데? 뭐지? 이상한 걸 안 먹었는데 왜 이상한 냄새가 나냐? 뭔가 냄새가 심할 만한 걸 안 먹었는데 이상하네. 오지 다음은 없습니다. 오지는 없습니다. 무슨 오지야. 슈로대 그냥 신작도 안 나올 텐데. <laughs> 무슨 오지예요. <laughs> 오지가 판매량이 안 좋아서 안 만든다 뭐 이런 말은 있었던 것 같긴 한데. 띵. 근데 사실 그렇긴 해요 진짜. 보이는 거에 비해서 만듦새가 구려 보여도 돈은 진짜 많이 잡아먹는 게임이다 보니 어쩔 수 없다. 띵. 쌩쌩봉으로 잡아주고. 쌩쌩봉. 빵. 어? 아, 얘 월악이라 가지고 안 죽나 보구나. 음. 이야. 월악이라고 버텨? 말발굽에 차이게 만들어주고. 빵. 오케이. 뚠뚠뚠뚠뚠뚠. 공방 좋습니다. 음. <laughs> 근데 왜 쌩쌩봉일까? 저거 원제가 뭐길래 쌩쌩봉인 거야? <laughs> 대체. 음. <laughs> 쓰러지는 모션. 예, 뭐 모션이랑 이런 건 괜찮긴 하죠. 음. 게임성이 너무 특이할 게 없어서 그렇지 이게. 그러니까 제가 오 점짜리, 육 점짜리 게임을 이런 걸 보통 말을 해요. 그러니까 뭔가 제일 애매해 설명하기가. 뭐가 어떤 면이 진짜 장점이고 어떤 면이 단점이다 얘기하기가 되게 애매해요. 왜? 그냥 무난하거든. 똥게임이냐 하면은 그건 아니고, 그렇다고 뭔가 막 이 게임을 확실히 해야 할 이유가 있냐? 그럼 또 그것도 아니야. <laughs> 그러다 보니까 설명하기가 되게 빡셉니다, 이 게임이. 이런 게임들이. <laughs> 양아치같이 생겼네. 예, 그렇네요. 에스디 보면은 뭔가 아저씨처럼 생겼네. 그래서 요런 <laughs> 게임류가 제일 설명하기가 <laughs> 예, 그러니까 힘듭니다. 그냥 그래가지고 최고의 장점은 이제 그 에스알피지 초보자분들이 해도 전혀 어렵지 않게 깰 수 있는 게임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거든. 소전도 보면은 제가 봤을 때 초창기에는 절대 아니었어.
나도 에스알피지 진짜 수없이 많이 해본 사람인데 몇십 개를 해본 사람인데 최소 그 뭐 왜 이 세 자리는 안 해봤네? 에스알피지가 세 자리나 있을 것 같아? <laughs> 아무튼 어, 최소 수십 개는 해봤는데 제가 <laughs> 에스알피지가 세 자리는 있을 것 같냐고. 아무튼 그래가지고 와우 개 아프네. 호호호호 오래간만. 너, 너는 형 이 녀석이야. 헤니씨를 죽이고 나를 이런 꼴로 만든 것이. <laughs> 맞아, 이런 꼴로 만든 거 얘잖아. 이놈 잘도 뻔뻔스럽게 기어나왔구나. 어머 무서워라. 잘생긴 얼굴이 아깝네. 좀 더 웃어요 웃어. 얘 뭐야 이거. <laughs> 이 악당 무슨 썰렁한 소리라는 거야. 얘긴 들었지만 정말로 싫은 녀석이네. 보기만 해도 역겨워. 엄청난 어둠의 파장이 느껴집니다. 이분은 이미 인간이 아닌 것 같습니다. 각오해라 지르. 다들 사정 봐줄 여유 따위 없으니까. 물론 나도 마찬가지야. 정말이지 다들 귀여운 얼굴로 엄청나게 지저분한 말을 쓰네. 뭐 좋아. 정령의 구슬만 준다면. 그렇지. 특별히 모두 내 애완동 동물로 바꿔주겠어. 개구리가 좋아. 새끼 돼지가 좋아. 아니면 구더기가 좋을까. <laughs> 말이 많은 놈이군. 단장, 아니 젠, 젠장 그 혀부터 잘라줄까. 너만은 용서 않겠다. 절대 용서 못해. 하지만 죽었죠. <laughs> 으악. <laughs> 장풍 맞고 죽어버렸네. 씨. 아무튼 그래가지고 소전도 초반에는 에스알피지 초보자들은 진짜 개빡세게 할 수밖에 없는 게임이었어. 근데 지금은 뭐 에스알피지 초보자들도 쉽게 할 수 있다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얼마나 쉬워졌는지 지금 클베가 굉장히 궁금해지긴 합니다. 레벨업. 오케이, 공방 이십 좋아요. 마방은 올라가면 좋고 안 올라가도 어쩔 수 없는 거니까 저는. 마법사는 마법사로 때렸을 때 데미지가 너무 구렸었죠. 그러니까 힐을 위주로 해주겠습니다. 살리고 다 마법사라서 어차피 버티긴 버틸 거 아니야. <laughs> 리카드라뇨. <laughs> 레카드입니다. <clears throat> 네, 딱 그니까 그 정도 <laughs> 게임이 가장 설명하기가 어려워. 그렇다고 내, 제가 이 게임들을 똥게임이라고 말하는 건 아니라서. 아마라스요? 몰라요. 안 해봤거든요. 그거. 안 해봐서 모르겠네요. 전 어렸을 적에 굉장히 가난하고 아버지가 게임도 별로 안 좋아했어가지고, 근데 게임을 많이 했죠. 아버지가 그 방임주의적으로 사-, 그 했기 때문에 싫어는 했지만, 와, 개 아파. 자, 레벨 낮은 애들 일단. 아, 이, 너 나와봐. 쟤 토시 걸리잖아. 그쵸. 아이씨. 삼십이. 저거 못 죽일 텐데요. 오, 오는 죽일 수 있으려나? 해보자. 뿅. 오케이. 오는 죽였고.
어? 무슨 반지? 아, 종마의 반지? 이건 누가 쓸 수 있어? 하이엘프. 아, 하이엘프? 그, 걔 나오잖아. 걔 뭐였지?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 아무튼 그 파스에 계속 나오던 애 있었죠. 전작에. 걔 나오잖아. 포에는 안 나왔었죠. 아, 맞아요. 루시다. 포에는 안 나왔어. 이번에 능력치가 좀 거지같이 잡고. 뿅. 여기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잖아. 그쵸? 그러면은 얘로 죽이고. 아차. 레벨업. 음, 항상 잘 오네 진짜 라파르. 네, 아닐 거예요. 예, 루시다의 손녀인가 뭐 그럴 텐데 걔는? 아, 그러니까 먼 후손이라고 해야 되나? 손녀가 아니고. 우와, 장풍 개 아파. 사십육 데미지 무효 씨. 개 아파. 이십칠 데미지. 얘가 마방이 많이 났구나. 십구. 그러네. 얘는 삼십팔. 말로 변해가지고 <laughs> 그런 건가. 마방 왜 이렇게 높아? <laughs> 오! 개 아파. 오, 개 아파. 미쳤다. 너무 아프잖아. 쉐이 채워줬었죠? 오케이. 우와메! <laughs> 죽어요. 내가 죽는다고요. 힐러 두 명이니까 좀 편해지긴 하네. 자, 어디 기회 한번 더 줘볼까? 못 죽이면은 제로 죽일 거야. 십육. 빵. 오케이. 컷. 일시. 복마의 반지. 젠장, 거기 무녀. 네가 내 힘을 방해하고 있구나. 우, 어둠의 힘이 좀 더 어둠의 힘이 필요하다. 뭐야, 제대로 말할 줄도 알잖아. <laughs> 자, 이 빚은 반드시 갚아주겠어. 두고 보자. <laughs> 기다려, 끝장을 내주겠다. 소용없어. 이미 녀석은 사라져버렸어. 잠깐 기다려. 이건 뭐지? 그건 오룰로스의 거울. 아론전하에게 저주를 내린 물건이군. 그렇다면 이걸 부수면 되는 거군. 뭐? <laughs> 자, 잠깐 기다. 에이, 으아, <laughs> 아론. 잘 됐어? 어머, 꽤 귀엽잖아. 오, 아론전하, 겨우 본 모습으로 돌아오셨군요. 아론. 형. <laughs> 뭐야, 너 마법사 같은 차림하고 있잖아. 그래, 난 헨리씨의 첫 번째 제자인걸. 마린 채로 두는 편이 안심이 됐을지도. <laughs> 그렇지 않아. 너보다 의지가 될지 또 알아? <laughs> 구신아. 농담이야. 자, 갑시다. 그냥 보셔도 되는 거야? <laughs> 이거? <laughs> 잠깐만. 그냥 부셔도 되는 건가요? 막? 여기도 왠지 오싹오싹한데. 우, 추워 죽겠어. 날개 얼어붙겠어. 노스, 이것도 역시. 그래요. 구슬의 속성이 어둠으로 기울어져 있기 때문이겠죠. 그것도 상당히 급속하게. 아론, 참아. 이가 딱딱 부딪혀서 시끄러워. 그, 그치만 엄청나게 춥단 말이야.
오, 바람의 정령이 제일 예쁜데? 기의 구슬. 음. 나는 기의 구슬을 지키는 수의 정령. 이 구슬에 다가온 자, 그 몸이 연기의 질풍에 갈갈이 찢기리라. 아, 뭔가 나왔어. 기의 정령입니다. 조심하세요. 오케이. 자, 일단 녹화 또 끊었다가 이어서 하도록 합시다.